Bass, drum, Tigers coming. Umju rapping and my style is drunken. Bass, drum, Tigers coming. Umju rapping and my style is drunken.
이거 잠깐만. 방법을 일러줄게. 네가 있잖아, 이 층을 뛰는데 어
지루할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.
이 층을 뛰어서 뚜껑을 덮지 말고
어.
맥크리만 봐.
아, 맥크리만 봐요.
응.
한조 빼, 한조
한조 제껴.
넵. 이 층에 여기 연막 꽂았, 연막 꽂았어요.
확인. 일로 와, 일로 오고.
힐, 힐. 네네. 네, 정면에서 뛸 필요가 없구나.
어, 한 대 맞았다.
빨리 어질러, 어질러 놔야 돼.
또, 거의 못 잡아. 주방 못 줘, 둘이. 조금 나와야 돼. 다 먹었, 둘 먹거나, 둘 먹거나, 헬 먹었다. 오른쪽 한쪽.
됐어, 됐어, 됐어.
나이스.
레킹볼 터치하러 오겠다. 아닌가?
뭐다, 뭐다, 뭐다. 됐고. 맥크리만 봐.
우리 엠피, 우리 하나 물려요. 나이스. 아니야, 이 층에.
잘해야지, 두 방. 헤드. 컷.
자, 바티 한번 몰아 내려갈게요.
뚜껑 덮어줘, 뚜껑 덮어줘. 어.
바지 불사 뺐다. 나이스. 내려왔다.
아, 아나, 제발 힐 줘.
아, 다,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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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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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없어요, 피 없어요, 피 없어요.
나이스.
아니, 잠깐만요.
오른쪽 이 층에 확인. 애쉬 개피 컷.
저거 물러갈게요.
컷이야, 컷이야, 컷이야.
나이스.
뛰어, 뛰어, 뛰어. 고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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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.
아, 고. 불사 빼고. 기어펑.
아, 맥크리 상관없어요. 왼쪽에 맥크리 상관없어요. 맥크리 원, 맥크리 원. 이거 그 메이 이게 거점 쪽에 레킹볼. 이거 이거 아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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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 없으니까 아나 피 없어. 맥크리 왼쪽 방 안에
화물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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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부터.
와 와 와 와. 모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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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이라.
화물부터, 화물부터.
야, 맥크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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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 맥크리 원 맥크리 원 맥크리 원 맥크리 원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.
맥크리, 맥크리, 맥크리.
바스요 바스요 바스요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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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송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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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송하나.
오케이, 끝났어, 끝났어. 끝났어, 오케이.
그.
어, 어, 잠깐.
오.
설마?
아. 아.
나온다. <laughs> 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Bass, drum, tigers coming.
도네했대.
Bass, drum, tigers coming.
Bass drum, tigers coming. Umju rapping and my style is drunken. Bass drum, tigers coming. Umju rapping and my style is drunken.